아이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를 롤러코스터 이후로 계속 진행을 했었었는데 녹화가 안 됐어요. 녹화가 안 돼서 다시 녹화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롤러코스터 이후로 플레이를 해봤던 거는 어디 보자. 라이브러리 International Space 이거를 플레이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우주 정거장 내부를 설명해주는 그냥 그러한 앱이었어요. 앱. 게임은 아니고 앱이라는 말이 더 어울릴 것 같네요. 그리고 Gun Club VR 이거를 조금 플레이를 했었는데 괜찮더라고요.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꾹! 화면을 크게 해줘야 되는데 크게 됐나? 화면이 크게 나오나 모르겠네. 잠시만요. 크게 나온다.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좀 줄일게요. 자, 처음부터 플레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Add Profile, Lazy Cat 점 하나. 오케이. Done. 여기 있다. 총. 참고로 이 게임은 장전이라든지 그런 걸 모두 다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직접 모션을 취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이런 권총 같은 경우는 이제 왼손으로 잡고 당겨줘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3, 2, 1, engage.
장전!
Perfect.
Nice! 깔끔하네요.
Stage clear.
자, 제가 지금 이게 키 설정이 잘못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원래 지금 이게 좀 더 위로 올라와 있어야 되거든요, 시야가. 근데 지금 굉장히 내려와 있어가지고 불편합니다. 감안을 하고 확인해야 되는데. Buy weapons.
자, 무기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구매를 할 수 있는 게 M9하고 이글, 그리고 G17이네요. G17 같은 경우는 탄창이 16발이네요. 데미지는 뭐 27 정도고, 이글은 데미지가 66이네요. 대신 이제 탄창이 7발. M9하고 저 뭐야 G17은 비슷한 것 같네요, 총이. 이글을 한번 구매를 해볼까요?
Weapon unlocked.
Nice. Back. 자, 옆으로 옆으로. 이게 이글이야? 오우, 야, 확실히 쏘는 느낌이 틀리네. 자, 다음 미션 warehouse 이벤트 미션이네요. 웨이브 1 start. Difficulty는 설정이 안 되네.
3, 2, 1, go! Yeah! Stage clear.
Stage clear.
Perfect reload.
별 3개야?
You've been promoted.
아, 아쉽네. 크레딧 5000, collect award. 이게 계급을 올리거나 하면은 그 rank나 계급을 올리면 그 보너스 뭔가 money를 주는 것 같아요. Next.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요. 이거는 탄창을 증가하는 거네요. 한 번에 쓸 수 있는 클립 수를 증가시키는 거고. 돈이 꽤 들어가네. 또 뭐 있나? 데미지도 올려줄 수 있고요. 오, 얘는 안전성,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하죠? 그냥 말 그대로 안전성 올려주는 거. 안정성인가요? 안전성인가요? 안정성. 아, 이게 stability, 이게 안정성이구나. 이건 뭐지 그러면? 정확도. 아, 정확도겠구나. 이거는 레일인데.
오, 이런 것도 있었어. 그러면 일단 그 클립부터 좀 늘릴게요. 이 정도만 늘리고 데미지를 좀 늘리겠습니다. 어우, 비싸다. 레일 그런 거는 뭐 나중에 올리도록 하고, 피스톨 스타트.
3, 2, 1, go!
오, 확실히 템이 좀 많아졌네요. 오,
Stage clear. Perfect.
길어졌어 심지어. <laughs> 아까는 땅 밖에 들어갔었는데 길어졌네.
Annihilated.
뭐라 적혀있는 거야? 못 봤어. 샌드박스. 뭐지 이게? 아, 여기 그거다. 레인지네요, 레인지. 새로 생긴 컨텐츠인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게 없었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는 그게 한 두 달, 거의 두 달 전인데 이런 게 없었어요. 요 근래에 생긴 것 같네요. Barrel, place drop, prop? 이거? 클릭? 오. <laughs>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구나. 오, 이런 식으로. 알았어. 텔레포트를 하라는데? 오케이. 여기로 텔레포트. A 버튼. 저기로. 저거는 벤치 같은데? 오, 벤치네. 보이세요? 이게 가슴에 오고 있다니까 지금. 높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레인지가 많네요. A 버튼. 이거는 레일인데? 아, 부속품이네요, 부속품. 이거는 총이고. 이거를 charge weapon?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라이트 뭐시기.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 알았어. 오우, 야. 씨.
이렇게 손바닥을 보이면 이런 게 뜨네요. Weapon도 있어. 이건 save slot이네. 이거는 flashlight네. 여기다가 괜찮은데? 여기는 이제 무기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 같네. Spawn 아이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그럼 뭘 써볼까요? AK-47 있다. 오, 양손으로 잡을 수 있고요. 오, 좋네. 근데 이게 양손으로 잡으면은 훨씬 더 이게 안정성이 있거든요. 흔들림이 적어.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보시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잘 안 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잘 안 돼. 그래서 제가 이번에 주문을 했어요. 그 총대, 그냥 총 뼈대 같은 건데 그걸 이제 오큘러스 리프트 조이스틱을 꽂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유자재로. 그게 있으면은 이제 항상 이게 수직으로 잡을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총을 쏘는 데는 편하겠죠. 근데 그걸 아직 까보질 않아서 상자를 이따가 한번 조립을 해봐야겠네요. 이런 느낌? 나쁘지 않은데? 데미지는 좋을 거 아니야. 또 뭐가 있나? AWSM. 이거는 스나 같은데? 비켜봐. 이건 스나네요. 심지어 반자동. 크, 볼트 형식이네, 볼트 형식. 세상에. 나쁘진 않다. 근데 너무 불편하다. <laughs> 저리가. 자, 다음 무기는 shotgun이다. 이거 shotgun인데, 100% 아닌가? 이름이 뭐야? 델리스? 이거 뭐지? 응?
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조용해 총이? 투투야 투투? 투투탄 사용했나? 이거 왜 이렇게, 잠깐만 어디 보자. 아니 구경이 왜 이렇게 작아? 아 귀엽네 이거. 이글, G17, G18도 있었네. G36K. 응? 아, 잠깐만. 아니, 니가 왜 나오니? 이거는 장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여기 있네. 오, 요런 식으로? 나쁘지 않은데? 다음 총. M1897. 이건 샷건이네. 레밍턴 총, 레밍턴. 레밍턴이네, 완전히. 오! <laughs> 이거 죽인다, 이거. Reloading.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보통 요런 데 넣는 게 있는데? 아, 여기 있네. 탄. 응? 아, 뒤로 당긴 다음에. 아, 꺼져봐. 응? 여기다 넣는 게 맞는데. 아, 클릭을 해야 돼? 이거 불편하다. 오. 오, 좀 불편하구나, 이게. 아, 비켜봐. 이게 무슨 버튼이지? A 버튼 같은데? 이런 식? 오케이, 다음 거. 넥스트. 아, 제가 사용하던 총은 이겁니다. M19. 이게 long range machine gun이거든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삼각대도 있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요. 왜 안 잡혀? 안 잡히나?
일단 데미지는 굉장히 좋은 그런 총이라 장전하기도 편하고요. 쓸만한 총이에요. 게런드. 나와볼래? 아이고, 아이고, 게런드 어디 갔어? 아, 얘도 클립 형식이네. 클립 형식이긴 한데 탄이 어디에 들어가는 거지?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요 안에 있구나. 오케이. 그냥 빠지네, 클립이. 나와봐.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고 장전하고. 나쁘지 않구만. P90도 있고 M3, M870. 이거는 자동 샷건인데? 아니네, 자동이? 수동이구나. 필요 없어. 자, P90이다. 이야, 쏴볼까? 이거는 두 손으로 못 잡네. 한 손용이네요. <laughs> 여기 있지? 나쁘지 않은데? 탄창 이거잖아. 빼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오, 이거는 커스터마이징 하면 진짜 멋있겠다. 자, 또 뭐가 있나? 리퍼. 이것도 P90이네. P90이고 PPS. 이게 어느 나라가 사용하던 거였지? 이게 세계 2차 대전에 사용했던 총인 걸로 알고 있는데 1차였나? 하여튼 그 콜 오브 듀티 하다 보면 항상 나온 총이거든요. 이거 50발인가 들어간 총? 100발이었나? 들어가. 그치. 그럼 바로 되는 거야? 자, 스템 마크 3? 마크 2S? 스트라이커 TMP. 이거 한번 쏴볼까? 오, 이것도 항상 보는 건데 <laughs> 게임하다 보면은. 오, 미안.
이야, 이거 꽤 좋다 이거. 나쁘지 않네요. 스트라이커. Shotgun이네. 드럼 탄창을. Shotgun인데 얘는 탄을 어디다 넣나? 아, 여기다 넣는구나. 장전은. 오, 이것도 있어. <laughs> 비켜봐. 오, 근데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이걸 아무리 이 그래픽상으로 어깨에 대도 아무것도 없어요. 응? 얘는 장전 어떻게 하냐, 그러면. 비켜봐. 왜 이렇게? 언제 넣냐, 이거를 탄을. 내가 키가 작아서, 집기가 참 더럽게 힘들구나. 나쁘지 않네요. 자, 여기서 할 건 다 한 것 같다. 그럼 나가자. 어떻게 나가는 거지? 나가는 방법이 저기, 여기는 튜토리얼인데? 나가는 곳이 어디지? 저 있다. 레인지 나갈 거야. 재밌게 했다. 자, 이리와. 총은 살 돈이 없네요. 다음 미션으로 한번 가봅시다.
3, 2, 1. Move it!
응? 어우, 미안해.
Stage clear.
이거 보세요. 이게 여기쯤에 허리가 와야 되는데 가슴이 오고 있어. 뒤에 이거 뭐냐 이거. 의자구나. 잠시만요. <laughs> 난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다 지금. 넥스트. 이거 뭐야? 칼이네?
왜 안 나올까? 나왔네 그냥. 자, 다음 미션. 또 뭐 새로 생겼네. 사이드쇼? 혹시 여러분들 오큘러스 리프트 이거 뭐라고 하면 좋지? 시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초점 조절하는 방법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이게 이 눈의 넓이를 조정하는 건 있어. 근데 제가 이거를 안경을 써도 잘 안 보입니다. 당초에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보이지. 근데 지금 저는 저 글씨도 지금 제대로 안 보여요. 이 글씨 자체가. 밑에 거는 보이는데 이건 잘 안 보여요. 혹시 이거 설정하는 방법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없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런 설정은 없는 것 같아.